조선야화극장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바로 이야기 시작합니다.
세자빈과 궁녀의 금지된 사랑.
왕의 며느리에다 다음번엔 왕비가 될 정말 높은 신분의 세자빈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세자빈이 깊은 밤에 다음 왕이 될 아들을 만들어야 할 의무는 제쳐두고 밤마다 품었던 게 자기 몸종인 궁녀였다면 여러분 믿으시겠어요? 조선 궁궐 가장 깊숙한 곳에서 벌어졌던 역사책에도 차마 다 쓰지 못한 충격적인 스캔들입니다. 단순한 우정을 넘어 목숨 걸고 위험천만하게 서로의 몸을 탐했다는 사실. 조선 왕조실록에는 이 기이한 관계를 음란하다, 이렇게 딱 잘라 기록했지만 그 차갑고 짧은 기록 뒤에는 얼마나 뜨거운 눈물과 억눌러왔던 욕망이 숨겨져 있었는지 모릅니다. 세자빈 순빈 봉씨와 그녀의 모든 것이었던 궁녀 소쌍. 오늘 그 금단의 장막을 걷고 그녀들의 위태롭고도 매혹적인 비밀 속으로 깊숙이 들어가서 차마 기록되지 못한 진실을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조선의 땅 하늘 아래 가장 높다는 궁궐. 그 안에서도 제일 귀한 대접을 받던 여인, 바로 세자빈 순빈 봉씨가 있었습니다. 좋은 집안에서 태어나 곱게 자라서 15 어린 나이에 세종대왕의 큰아들이자 다음 왕이 될 문종, 즉 세자향의 두 번째 정식 아내가 됐습니다. 온 나라가 축하하는 가운데 화려하게 궁궐에 들어와 동궁의 주인이 됐을 때 그녀는 자기 앞날이 탄탄대로일 줄 알았을 겁니다. 하지만 현실은 생각보다 훨씬 차가웠어요. 남편인 세자는 공부에만 전념하는 데다 말수도 적고 엄청 차가운 남자였죠. 어린 아내의 애교나 살가운 모습에는 전혀 관심이 없었습니다. 오히려 어리숙하다며 사람들 앞에서 핀잔을 주거나 콕콕 찌르는 말을 하기도 하고 싸늘한 눈빛으로 외면하기 일쑤였죠. 순빈이 용기를 내서 수줍게 말을 걸어도 세자는 건성으로 대답하거나 책만 쳐다볼 뿐이었습니다. 밤은 더 깊은 절망을 안겨줬어요. 세자는 순빈의 방에 거의 들르지 않았습니다. 꼭 가야 하는 날이 아니면 발길을 뚝 끊었죠. 어쩌다 의무적으로 잠자리를 갖는다 해도 거기엔 어떤 따뜻함이나 교감 같은 건 없었습니다.
그냥 다음 왕손을 만들어야 한다는 의무감, 세자빈의 역할, 그런 것들만 그녀를 무겁게 짓눌렀습니다. 따뜻한 말 한마디, 다정한 눈길 한 번 못 받고 차갑게 돌아서는 남편의 뒷모습만 보면서 순빈은 텅 빈 방에서 밤마다 잠 못 들고 뒤척여야 했어요. 기다림은 더 이상 희망이 아니라 서서히 영혼을 갉아먹는 독이 되어갔습니다. 궁궐 생활은 겉보기엔 화려했지만 숨막히는 감옥이었어요. 세자빈이라는 신분에 맞게 늘 조심해야 했고 수많은 눈들이 그녀의 행동 하나하나를 지켜봤습니다. 웃고 싶을 때 맘껏 웃지도 울고 싶을 때 실컷 울지도 못했어요. 세자빈이라는 자리는 그녀를 지켜주는 울타리가 아니라 감정과 욕망을 꽁꽁 묶는 사슬이었습니다. 속마음을 털어놓거나 위로받을 사람도 없었습니다. 친정 부모님조차 이제는 어려운 마마일 뿐이었고 동궁의 궁녀들은 감히 세자빈의 슬픔을 위로할 엄두도 못 냈어요. 넘을 수 없는 신분의 벽은 그녀를 더 외롭게 만들었습니다. 그녀 마음속엔 커다란 구멍이 뚫린 것 같았어요. 여자로서 사랑받고 싶은 본능적인 갈망, 세자의 총애를 받아 자리라도 튼튼히 하고 싶은 욕구, 평범한 아내와 엄마가 되고 싶은 소박한 꿈. 이 모든 게 세자의 차가운 외면 앞에서 산산조각 나버렸습니다. 깊어지는 외로움과 채워지지 않는 절망 속에서 순빈의 시선은 마침내 주위의 수많은 궁녀들 중 딱 한 사람에게 꽂히기 시작했습니다. 어쩌면 그건 메마른 사막에서 오아시스를 발견한 것처럼 절박한 이끌림이었을 겁니다. 남편에게 철저히 외면당한 어린 세자빈. 그녀의 영혼을 잠식하는 지독한 외로움과 갈망은 누구에게 향했을까요? 마침내 그녀의 시선이 머문 곳, 궁녀 소쌍은 대체 어떤 인물이었기에 이 비극의 한가운데 서게 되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세자빈 순빈 봉씨 곁에는 그림자처럼 그녀를 보좌하는 궁녀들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순빈의 눈길은 언제부턴가 유독 소쌍이라는 궁녀에게 오래 머물렀습니다. 소쌍은 다른 궁녀들과는 뭔가 다른 분위기가 있었죠. 기록에는 없지만 아마 그녀는 그냥 순종적이기만 한 게 아니라 어딘가 꿋꿋하고 때로는 답답한 궁궐 규율 속에서도 생기를 잃지 않는 뭔가 당찬 구석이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아니면 누구보다 먼저 순빈의 깊은 슬픔과 외로움을 알아채고 진심으로 안타까워하는 따뜻한 마음씨를 가졌거나 말입니다.
순빈은 처음엔 그냥 다른 궁녀들보다 좀 더 싹싹하게 구는 소쌍에게 호기심을 느꼈어요. 하지만 점점 그녀의 대담함 혹은 따뜻함에 마음이 끌리기 시작했죠. 어느 날 또다시 세자의 냉담함에 상처받고 홀로 눈물 짓고 있을 때였어요. 다른 궁녀들은 어쩔 줄 몰라 발만 동동 구르고 있는데 소쌍이 조용히 다가와 그녀의 어깨를 감싸주었습니다. 따뜻한 손길, 그리고 아무 말 없이 괜찮으십니까? 하고 건네는 위로의 눈빛. 순빈은 그 순간 태어나서 처음으로 누군가에게 자신의 상처를 온전히 이해받는 듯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그날 이후 순빈은 의식적으로 소쌍을 더 찾기 시작했어요. 잠 못 드는 밤이면 꼭 소쌍을 불러 시시콜콜한 이야기를 나눴고 답답한 마음을 털어놓았습니다. 소쌍은 언제나 진지하게 들어주었고 때로는 어린 세자빈의 투정마저도 너그럽게 받아주었습니다. 순빈은 소쌍 앞에서만큼은 세자빈이라는 무거운 가면을 벗고 진짜 자기 모습을 보여줄 수 있었어요. 둘이 몰래 정원을 거닐며 웃고 떠들고 바느질이나 글씨 연습을 하며 시간을 보낼 때면 순빈은 잠시나마 궁궐의 숨막히는 현실을 잊을 수 있었습니다. 소쌍은 단순한 몸종을 넘어 그녀의 유일한 친구이자 비밀을 나눌 수 있는 없어서는 안 될 존재가 되어갔습니다. 특히 순빈은 소쌍의 이런 면모에 강한 매력을 느꼈어요. 남편에게서는 절대 느낄 수 없었던 자신을 지켜주고 보호해줄 것 같은 듬직함이었을 수도 있습니다. 혹은 답답한 규율에 얽매이지 않는 듯한 자유로운 영혼이었을 수도 있습니다. 어쩌면 자신을 바라보는 소쌍의 그 흔들림 없는 충직한 눈빛 속에서 순빈은 자신을 온전히 이해하고 지지해주는 단 한 사람을 발견했는지도 모르죠. 그녀의 마음속에서 소쌍은 점점 단순한 궁녀가 아니라 자신을 구원하고 지탱해주는 삶의 이유 같은 존재로 커져가고 있었습니다. 그 감정은 이미 너무 위험한 수위까지 차올라 있었어요. 서로에게 유일한 빛이자 위안이 되어주었던 순빈과 소쌍. 하지만 이 특별한 우정과 깊어진 유대는 점점 아슬아슬한 경계를 넘어서기 시작합니다. 단순한 의지를 넘어선 집착으로, 우정이라고만 하기엔 너무 뜨거워진 감정으로 말입니다.
순빈과 소쌍의 관계는 걷잡을 수 없을 만큼 깊어졌어요. 낮 동안 몰래 주고받는 눈빛이나 스치는 손길만으로는 서로를 향한 갈망을 채울 수가 없었죠. 밤이 깊어지고 모두가 잠든 시간, 순빈의 처소는 오직 두 사람만을 위한 비밀스러운 세계가 되었습니다. 궁궐의 벽은 그들의 비밀을 숨기지 못하고 속삭이기 시작했죠. 순빈이 소쌍을 잠시도 곁에서 떼어놓지 않고 밤마다 한 이불 속에서 함께 잠든다는 흉흉하다고 해야 할지 애틋하다고 해야 할지 모를 소문들이 퍼져나갔습니다. 이건 조선이라는 엄격한 유교사회, 특히 왕실에서는 상상조차 할 수 없는 금지된 행위였습니다. 하지만 두 사람은 서로의 체온 없이는 차가운 궁궐의 밤을 견딜 수가 없었어요. 순빈은 소쌍의 숨결을 느끼며 지독한 외로움을 잊었고, 소쌍은 자신에게 모든 것을 의지하는 세자빈에게 충성을 넘어선 연민과 애정이 뒤섞인 복잡한 감정을 키워갔습니다. 어둠 속에서 서로의 머리카락을 조심스럽게 쓸어 넘겨주거나 잠든 서로의 얼굴을 애틋하게 바라보는 시간들. 그 속에는 세상 어떤 말로도 설명할 수 없는 깊고 위험한 교감이 흘렀습니다. 서로에게 서로는 유일한 안식처이자 벗어날 수 없는 운명이 되어가고 있었죠. 순빈의 집착은 날이 갈수록 강해졌어요. 그녀는 소쌍을 완전히 자기만의 것으로 만들고 싶어 했습니다. 다른 궁녀가 소쌍에게 조금이라도 친하게 굴면 순빈은 싸늘한 눈빛으로 질투심을 드러냈고 심지어 트집을 잡아 매질까지 하며 소쌍을 자기 곁에 묶어두려 했어요. 소쌍은 그런 순빈의 모습에 두려움을 느끼면서도 동시에 묘한 연민과 애정 때문에 그녀를 떠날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순빈은 가장 충격적이고 대담한 행동을 시작합니다. 바로 소쌍에게 남자 옷을 입히는 것이었죠. 순빈의 처소에는 세자가 입었을 법한 관복이나 사내의 옷들이 몰래 준비되었습니다. 대체 순빈은 왜 이런 기이한 행동을 했을까요? 자신을 여자로 봐주지 않는 남편 대신 소쌍을 통해 남성적인 든든함에 대한 대리만족을 얻으려 했던 걸까요? 아니면 소쌍을 남자도 여자도 아닌 이 세상 어디에도 없는 오직 자신만이 소유하고 마음대로 할 수 있는 특별한 존재로 만들고 싶었던 뒤틀린 소유욕 때문이었을까요? 순빈은 남자 옷을 입은 소쌍을 보면서 전에 없던 강렬한 흥분과 만족감을 느꼈습니다.
그녀는 소쌍에게 낭군이라 속삭이거나 다른 애칭을 부르며 둘만의 은밀한 역할극에 깊이 빠져들었습니다. 소쌍은 순빈의 요구에 당혹스러워하면서도 그녀의 슬픔과 광기를 이해했기에 차마 거부하지 못하고 위험한 환상 속으로 함께 걸어 들어갔습니다. 어둠이 내린 방안, 남자 옷을 입은 소쌍과 세자빈 순빈. 두 사람 사이에는 이제 단순한 주종 관계나 우정을 넘어선 숨막히는 긴장감과 누구에게도 말할 수 없는 금지된 욕망이 넘실거렸습니다. 밤이 깊어 순빈의 처소문이 굳게 닫히면 그곳은 세상의 모든 시선과 규율로부터 완전히 벗어난 오직 두 사람만을 위한 시간이 시작됐어요. 희미한 등잔불 아래 두 사람은 서로에게 오롯이 집중했습니다. 말없이 오랫동안 서로의 얼굴을 바라보는 깊은 눈맞춤. 그 속에는 서로를 향한 연민과 갈망, 그리고 누구에게도 들켜서는 안 될 비밀을 공유하는 공범의 눈빛이 뒤섞여 있었습니다. 순빈은 때로 어린아이처럼 소쌍의 무릎을 베고 누워 낮 동안 쌓였던 서름과 외로움을 쏟아냈습니다. 그러면 소쌍은 가만히 순빈의 머리카락을 부드럽게 쓸어넘기며 그녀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때로는 순빈의 떨리는 어깨를 꼭 감싸 안으며 어떤 말보다 더 깊은 위로를 건네기도 했어요. 그 순간만큼은 세자빈도 궁녀도 아닌 오직 서로에게 기댄 두 여인만이 존재했죠. 서로의 온기가 절실했던 어느 밤, 순빈은 잠든 척 누워있는 소쌍의 곁으로 다가가 가만히 그녀의 손을 잡았습니다. 소스라치게 놀라면서도 뿌리치지 못하는 소쌍의 반응에 순빈은 오히려 더욱 대담하게 그녀의 손가락 마디마디를 어루만졌습니다. 그리고는 마치 홀린 듯이 소쌍의 어깨와 목덜미로 조심스럽게 손을 옮겨 그 여린 살결의 감촉을 느꼈어요. 방 안의 공기는 금방이라도 터질 듯한 긴장감과 은밀하고 미묘한 열기로 가득 찼습니다. 순빈은 소쌍의 귓가에 차마 입 밖으로 낼 수 없었던 자신만의 가장 깊고 어두운 욕망을 속삭였습니다. 세자에 대한 원망을 넘어선 채워지지 않는 여성으로서의 갈망, 그리고 소쌍을 향한 자신의 혼란스러운 감정까지. 소쌍은 붉어진 얼굴로 숨을 죽인 채 그 모든 고백을 들었고, 때로는 순빈의 뜨거운 눈물을 말없이 닦아주며 그녀의 비밀스러운 세계에 기꺼이 동참했습니다.
그들은 서로의 상처를 핥아주고 서로의 외로움을 탐닉하며 위험한 관계 속으로 더욱 깊이 빠져들었습니다. 서로의 몸에서 나는 희미한 체취를 맡고 얇은 속옷 너머로 느껴지는 서로의 살결의 따스함을 느끼며 밤을 지새우는 날들이 늘어갔습니다. 이들의 관계는 단순한 동성애를 넘어 권력과 억압 속에서 서로에게 유일한 탈출구요, 안식처가 되어버린 절박하고도 기형적인 사랑의 형태였습니다. 서로에게 깊이 중독되어 이 위험한 관계의 끝이 파멸임을 어렴풋이 느끼면서도 그들은 서로를 놓을 수도 멈출 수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비밀은 영원히 지속될 수 없는 법. 완벽해 보였던 그들만의 세계에도 서서히 균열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궁궐의 벽은 너무나 얇았고 질투와 의심의 눈은 밤낮 없이 그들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비밀은 그림자를 먹고 자라나는 법입니다. 그들의 은밀하고 뜨거운 시간은 결국 흔적을 남겼고 궁궐의 날카로운 눈들은 그 흔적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완벽해 보였던 둘만의 세계에 서서히 금이 가기 시작합니다. 영원할 것 같았던 순빈과 소쌍의 비밀스러운 세계. 하지만 그 기반은 너무나 위태로웠어요. 수백 명의 궁녀와 내시, 관료들이 얽히고 설켜 돌아가는 궁궐 안에서 두 사람의 유별난 관계는 언제까지나 비밀로 남을 수 없었죠. 처음에는 순빈의 처소 나인들 사이에서만 쉬쉬하며 떠돌던 소문은 마치 작은 불씨가 바람을 타고 번지듯 점차 궁궐 전체로 퍼져나가기 시작했어요. 글쎄, 세자빈 마마께서 밤낮으로 소쌍이년만 끼고 도신다지 뭐야. 둘이 뭐가 그리 좋은지 꼭 붙어서 속닥거리는 꼴이 아무래도 이상해. 어떤 년은 직접 봤다던데. 소쌍이년이 글쎄 떡하니 사내 옷을 입고 마마 앞에 섰다지 뭐야. 소문에는 날개가 달렸고 그 속에는 독침 같은 질투와 시기심이 숨어 있었습니다. 순빈의 총애를 독차지하는 소쌍을 시기하는 궁녀들, 혹은 순빈의 가문에 반감을 가진 세력들이 이 소문을 악의적으로 이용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순빈과 소쌍의 사소한 행동 하나하나를 왜곡하고 부풀렸어요. 단순히 친밀한 행동도 음란한 행위로, 깊은 유대감도 패륜적인 관계로 둔갑시켰습니다. 마마께서 소쌍이 없이는 잠시도 견디지 못하시고 마치 사내 대하듯 하신다더라. 이런 말들이 마치 사실인 것처럼 공공연히 나돌았습니다.
하지만 모든 것을 단순한 질투나 뜬 소문으로만 치부할 수는 없었어요. 소쌍에게만 특별히 내려지는 값비싼 선물들. 다른 궁녀들과는 확연히 다른 소쌍의 옷차림과 당당한 태도, 그리고 무엇보다 밤마다 굳게 닫히고 새벽녘에야 열리는 순빈의 처소문. 이 모든 것은 의심을 사기에 충분한 정황 증거들이었습니다. 눈치가 빠른 상궁들은 이미 상황의 심각성을 감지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순빈에게 직접 싫은 소리를 하지는 못했지만 걱정과 경계가 뒤섞인 눈빛으로 두 사람을 예의주시했습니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이 스캔들은 정치적인 암투의 도구로 이용될 기미까지 보였어요. 순빈 봉씨는 당대 최고의 권문세족 출신이었습니다. 그녀의 가문에 반감을 가지고 있거나 혹은 세자빈의 자리를 호시탐탐 노리던 다른 세력들에게 순빈의 부덕함은 더할 나위 없이 좋은 공격 무기였습니다. 그들은 은밀하게 증거를 수집하고 소문을 더욱 과장하여 세종과 조정 대신들에게 흘려보냈습니다. 이는 단순한 궁중 추문을 넘어 권력투쟁의 소용돌이로 번질 수도 있는 아주 위험한 상황이었습니다. 마침내 이런 소문들은 세자의 귀에도 아주 상세하게 들어가게 됩니다. 아내에게 무관심했던 세자였지만 자신의 정식 아내가 궁녀와 동성애 관계라는 소문은 왕실의 권위와 자신의 체면에 칼날을 들이대는 것과 같았습니다. 그는 극도의 불쾌감과 함께 엄청난 수치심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이는 순빈에 대한 냉대를 넘어선 깊은 혐오감으로 발전했습니다. 그는 아버지인 세종에게 이 문제를 직접 그리고 강력하게 제기하며 더 이상 순빈을 세자빈으로 둘 수 없다는 뜻을 분명히 했습니다. 상황이 이렇게 되자 아무리 자애로운 군주 세종이라 해도 결단을 내려야만 했습니다. 처음에는 어떻게든 며느리의 허물을 덮어주고 싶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소문은 이미 궐 안팎으로 통제 불가능하게 퍼져나갔고 무엇보다 세자의 강력한 의지까지 확인된 이상 더 이상 이 문제를 덮어둘 수만은 없었습니다. 특히 궁녀에게 남자 옷을 입혔다는 부분은 단순한 도덕적 문제를 넘어 왕실의 질서와 심지어 음양의 조화마저 어지럽히는 심각한 사안으로 받아들여지게 됐죠. 세종은 결국 피눈물을 삼키며 이 사건에 대한 공식적인 조사와 함께 엄정한 처벌을 명하게 됩니다.
이제 순빈과 소쌍을 둘러싼 모든 벽에는 날카로운 창이 돋아났습니다. 왕명으로 시작된 공식적인 조사는 그 어떤 자비나 연민도 허용하지 않았어요. 그들이 나눴던 모든 은밀한 시간들, 애틋한 감정들은 이제 그들의 목을 조이는 차가운 증거가 되어 돌아올 것입니다. 도망칠 곳도 숨을 곳도 없었습니다. 퍼져나간 소문은 칼날이 되어 돌아왔고 마침내 왕명으로 공식적인 조사가 시작됩니다. 과연 순빈과 소쌍은 쏟아지는 의심 속에서 자신들의 관계를 어떻게 변명했을까요? 아니, 변명할 기회조차 제대로 주어졌을까요? 세종의 명으로 시작된 조사는 신속하고도 아주 모질게 진행됐어요. 순빈 봉씨의 처소를 드나들었던 궁녀들이 줄줄이 불려가 의금부나 내수사 같은 무서운 곳으로 끌려가 혹독한 신문을 받아야 했죠. 처음에는 두려움에 입을 꾹 다물었던 궁녀들도 무서운 추궁과 계속되는 고문 협박 앞에 결국 하나둘씩 입을 열기 시작했어요. 그들의 입에서 나온 증언들은 하나같이 순빈에게 치명적인 것들이었죠. 마마께서는 밤낮으로 소쌍이만 찾으셨고 잠시라도 눈앞에 없으면 크게 화를 내셨어요. 소쌍에게 남자 옷을 입히시고는 희롱하듯 대하셨어요. 정말 눈 뜨고 보기 민망할 정도였다니까요. 두 분이서 한 방에서 주무시는 일이 잦았는데 밤이 깊으면 문을 걸어 잠그고는 아무도 들이지 않으셨어요. 그 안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는 차마. 다른 궁녀가 소쌍에게 조금이라도 친한 기색을 보이면 마마의 질투가 정말 대단했어요. 매질까지 하신 적도 있다니까요. 쏟아지는 증언들은 순빈과 소쌍의 관계가 단순한 주종관계나 우정을 훨씬 넘어선 당시의 도덕적 기준으로는 절대 용납될 수 없는 음란하고 부적절한 관계임을 아주 명백하게 가리키고 있었어요. 물론 여기에는 궁녀들의 질투심이나 정치적인 의도가 섞였을 수도 있고 두 여성의 깊은 유대감이 당시 남성 중심적인 시각에서 음란함으로 왜곡되었을 가능성도 있어요. 하지만 겉으로 드러난 객관적인 기록만 놓고 본다면 순빈의 행동은 분명 세자빈으로서의 품위를 손상시키고 왕실의 법도를 어지럽힌 것이었죠. 모든 조사 결과는 세종에게 아주 상세하게 보고됐어요. 세종은 깊은 고민과 함께 엄청난 실망감에 휩싸였습니다. 자신이 간택한 며느리가, 그것도 장차 이 나라의 왕비가 될 세자빈이 또다시 이런 부끄러운 소문에 휩싸였다는 사실은 정말 큰 충격이었을 겁니다.
하지만 그는 아주 냉철한 왕이었습니다. 개인적인 감정이나 며느리 집안에 대한 고려보다는 왕실의 권위와 나라의 기강을 바로 세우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판단했습니다. 세종은 마침내 신하들을 모두 모아놓고 아주 비정한 결정을 내립니다. 세자빈 봉씨는 그 행실이 음란하고 투기가 심하여 왕비의 역할을 맡기기에 심히 부족하다. 또한 궁인 소쌍과 밤낮으로 함께 지내며 부부처럼 행동하였으니 이는 왕실의 법도를 어지럽히고 사람의 도리를 무너뜨린 큰 죄이다. 이에 세자빈 봉씨를 폐위하여 사가로 돌려보내고 다시는 궁궐에 들이지 말라. 세종의 목소리는 슬픔에 잠겨 있었지만 아주 단호했습니다. 1436년 세자빈으로 책봉된 지 몇 년 만에 순빈 봉씨는 모든 것을 잃고 궁궐에서 쫓겨났어요. 그녀에게는 폐빈이라는 평생 지울 수 없는 부끄러운 이름만이 남았습니다. 그녀가 그 뒤로 어떻게 살았는지에 대한 기록은 거의 남아있지 않습니다. 아마도 친정집에 돌아가서도 죄인 취급을 받으며 평생 그림자처럼 조용히 살다가 외롭게 생을 마감했을 겁니다. 그렇다면 이 모든 사건의 중심에 있었던 궁녀 소쌍, 그녀의 운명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역사는 그녀의 이름조차 제대로 기록하지 않았고 그녀의 마지막에 대해서는 더욱 철저히 침묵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침묵은 오히려 더 많은 것을 말해주죠. 세자빈을 홀리고 왕실을 무시한 대역죄인으로 낙인 찍힌 그녀가 살아남았을 리가 없습니다. 순빈이 폐위되던 그날 밤, 혹은 바로 그 직후 소쌍은 궁궐 가장 깊숙한 곳으로 끌려가 누구도 모르게 비밀리에 처형되었을 거예요. 당시 왕실의 부끄러운 일을 덮기 위해 관련자들을 조용히 없애는 일은 흔했습니다. 그녀에게 내려진 것은 어쩌면 차가운 사약 한 사발이었을 수도 있고, 혹은 어두운 밤 아무도 모르게 목이 졸렸을 수도 있죠. 분명한 것은 그녀는 역사의 무대에서 철저히 지워졌다는 사실입니다. 신분 낮은 궁녀의 목숨은 그토록 하찮고 가벼웠던 거죠. 조선 야화극장이 들려드린 순빈 봉씨와 궁녀 소쌍의 슬프고도 충격적인 이야기. 여러분은 어떻게 들으셨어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가 더 많은 숨겨진 이야기를 찾아 나서는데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흥미로운 조선의 야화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세자빈과 궁녀의 금지된 사랑. 세자빈과 궁녀의 금지된 사랑.